퇴근 후 지친 몸으로 스마트폰을 열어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확인하는 내 미국 주식 계좌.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파란불이어야 할 계좌가 온통 새빨갛습니다. 믿었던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이름만 들어도 든든했던 종목들이 줄줄이 마이너스입니다. 오늘은 오르겠지 했던 기대는 벌써 몇 달째 배신당하고 있습니다. 한편 티비 뉴스에서는 전혀 다른 세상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국 또다시 국제조약 탈퇴 선언, 고립주의 심화, 내 주식 계좌의 폭락과 미국의 나홀로 행보, 이 둘 사이에 어떤 연관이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나요? 이건 단순히 한두 종목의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노후를 책임져야 할 국민연금 로고 위로 보이지 않던 균열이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 노후 자금이 담긴 돼지저금통이 깨지고 그 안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상한 건 모두가 망하고 있을 때 조용히 웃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미국 주식이 아닌 다른 곳에 투자해 엄청난 수익을 거뒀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미국 주식은 무조건 안전하다는 믿음이 바로 당신의 계좌를 망가뜨린 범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미국 중심의 세계 경제가 흔들리면서 벌어지는 일들과 여기서 내 돈을 지키는 법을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현상의 중심에는 조금은 낯선 단어, 탈세계화, deglobalization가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거대한 글로벌 뷔페, 파티가 끝나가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지난 수십 년간 우리는 세계화라는 뷔페를 즐겼습니다. 미국은 자본이라는 최고의 요리를, 중국은 값싼 노동력이라는 가성비 좋은 요리를, 한국은 반도체라는 특별 요리를 내놓았죠. 모두가 함께 즐기는 파티였습니다. 그런데 파티의 주최자 격인 미국이 갑자기 선언합니다. 이제 우리 음식을 너무 많이 뺏기는 것 같아. 우리끼리 먹을래. 이게 바로 탈세계화의 시작입니다. 각자 자기 음식을 챙겨 자기 테이블로 돌아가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당신이 매일 쓰는 아이폰을 생각해보세요. 디자인은 미국, 부품은 한국과 일본, 조립은 중국에서 합니다. 세계화 덕분에 가능했던 일이죠. 하지만 이제 그 길목마다 관세라는 바리케이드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네. 기업들은 더 이상 가장 값싼 곳에서 물건을 만들 수 없게 됩니다. 정치적 동맹국인지 우리 편인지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기업의 비용 증가와 수익 감소로 이어지고 당연히 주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사실 이런 흐름은 역사적으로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세계가 하나의 시장으로 통합되는 시기가 있으면 다시 각자의 나라로 흩어지는 시기도 있었죠. 일 차 세계대전 이전까지 인류는 첫 번째 세계화를 경험했지만 전쟁과 대공황으로 그 흐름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새로운 질서 속에서 두 번째 세계화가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게 누려온 시대죠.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이제 그 거대한 파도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 거대한 파도 위에서 어떤 기업은 기회를 잡고 어떤 기업은 파도에 휩쓸려 사라집니다. 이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읽은 기업의 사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사례는 미국의 반도체 기업 인텔입니다. 한때 반도체 제왕이었지만 아시아 기업들에 밀려 고전하고 있었죠. 특히 생산기지의 해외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것이 약점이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해지면서 반도체 칩을 대만에서 생산하는 게 안전한가? 라는 의문이 커졌습니다. 인텔은 이 위기를 기회로 봤습니다. 바로 미국으로의 귀환을 선언한 거죠. 미국 정부의 반도체 법 CHIPS Act에 맞춰 애리조나와 오하이오에 수십조 원을 투자해 거대한 반도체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정부 보조금도 받고 안정적인 공급망도 확보하는 전략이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될수록 생산기지를 미국에 둔 인텔의 안정성이 빛을 발했습니다. 주가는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고 가장 안전한 반도체 주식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됐죠. 인텔은 탈세계화라는 시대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오히려 그 파도에 올라탔습니다. 국가 정책과 자사의 전략을 일치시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영리한 플레이였죠. 두 번째 성공 사례는 개인 투자자가 아닌 거대한 국부펀드 이야기입니다. 바로 노르웨이 국부펀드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투자자 중 하나죠. 이 펀드는 미국이 최고야라며 미국 주식에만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미국 비중이 가장 크긴 하지만 유럽, 아시아, 남미 등 전 세계 칠십여 개국의 자산을 분산해 놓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미국 증시가 지정학적 리스크와 고금리로 주춤할 때 뭐 다른 나라 증시는 오히려 반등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특히 인도가 그랬죠. 노르웨이 펀드는 미국에서의 손실을 다른 나라에서의 수익으로 메꿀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전략은 간단합니다. 미래의 승자가 누가 될지 예측하지 말고 모든 후보에게 조금씩 투자하자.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투자의 기본을 거대한 규모로 실천한 겁니다. 이들은 특정 국가의 대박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 전체의 안정적인 성장에 베팅했습니다. 그 결과 변동성이 큰 시기에도 꾸준한 수익률을 지켜낼 수 있었죠. 그렇다면 반대로 변화의 흐름을 잘못 읽어 무너진 사례는 어떨까요? 세계적인 의류 브랜드 글로벌 패스트패션 가칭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브랜드의 성공 공식은 세계화 그 자체였습니다. 디자인은 그 유럽에서, 원단은 인도에서, 생산은 베트남과 중국에서 이렇게 글로벌 공급망을 활용해 싸고 빠르게 옷을 만들어 전 세계에 팔았습니다. 하지만 미중 무역 분쟁이 격화되면서 모든 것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의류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자 가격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재고는 쌓여가고 수익성은 악화됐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중국에서는 애국 소비 열풍이 불며 미국 브랜드 불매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가장 큰 해외 시장 중 하나가 순식간에 사라져 버린 겁니다. 이 회사가 무너진 구조적 원인은 과도한 의존성이었습니다. 뭐 값싼 생산을 위해 중국에, 거대한 시장을 위해 또 중국에 의존했죠. 효율성을 극대화한 전략이 세상이 바뀌자 최악의 약점이 된 겁니다. 이들의 실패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이 미래의 성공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것. 특히 세상의 규칙 자체가 바뀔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 성공과 실패 사례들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들을 가른 핵심 변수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당신의 투자 포트폴리오는 훨씬 안전해질 겁니다. 첫 번째 핵심 변수는 공급망 회복 탄력성, Supply Chain Resilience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계란을 몇 개의 공장에서 나누어 만드느냐입니다. 한 공장이 불타거나 길이 막혀도 다른 공장에서 만든 계란으로 버틸 수 있으면 회복 탄력성이 높은 겁니다.
실패한 의류회사는 모든 계란을 중국 공장 하나에 몰아넣었다가 길이 막히자 망한 셈이죠. 우리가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업의 사업 보고서를 볼 때 공장을 한 국가에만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여러 대륙에 분산해 놓았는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것이 탈세계화 시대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두 번째 핵심 변수는 시장 다변화, market diversification입니다. 물건을 한 나라에만 파느냐 여러 나라에 파느냐의 문제죠. 한 나라의 경제가 나빠지거나 정치적인 이유로 불매운동이 일어나도 다른 나라에서 잘 팔리면 버틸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 펀드가 바로 이런 시장 다변화의 원리를 투자에 적용한 거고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모든 투자금이 미국이라는 한 나라에만 묶여있는 건 아닐까 점검해봐야 합니다. 미국 외에 유럽, 일본, 인도 등 다른 시장을 담은 이티에프를 조금씩 섞어주는 것만으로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핵심 변수는 정책 적응성, Policy Adaptability입니다. 정부 정책의 바람을 역풍으로 맞느냐, 순풍으로 타느냐의 차이입니다. 탈세계화 시대에는 정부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집니다. 정부가 특정 산업을 밀어주기로 결정하면 엄청난 보조금과 세금 혜택이 쏟아집니다. 인텔은 미국의 반도체 육성 정책이라는 순풍을 타고 날아오른 케이스죠. 우리는 뉴스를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됩니다. 정부가 앞으로 오 년간 이 분야에 집중 투자하기로 했다는 뉴스는 이 분야의 기업들이 곧 돈을 벌게 될 것이라는 신호와 같습니다. 내 돈이 흘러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지도인 셈이죠. 결국 이런 변화는 이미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마시는 커피 원두의 가격, 새로 사는 스마트폰의 출시일, 내가 타는 전기차의 보조금까지 모든 것이 이 거대한 지정학적 게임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에만 의존했던 과거의 투자 방식이 더 이상 정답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은 분명 불안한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기회이기도 합니다. 세상을 더 넓게 보고 더 똑똑하게 투자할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훈련시키니까요. 중요한 건 미국 주식을 파느냐 마느냐 그 자체가 아닙니다. 미국과 세계의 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해하고 그 변화에 내 투자 전략을 어떻게 맞춰 나갈 것인가, 바로 그 관점을 갖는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기업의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이 세 가지만은 꼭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첫째, 이 회사의 공급망은 안전한가? 둘째, 이 회사는 전 세계를 상대로 장사하는가? 셋째, 정부는 이 회사를 밀어주고 있는가? 이 질문에 자신 있게 이해라고 답할 수 있는 기업이라면 거친 탈세계화의 파도 속에서도 당신의 자산을 지켜줄 든든한 배가 되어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연금과 주식 계좌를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상 돌아가는 구조를 이해하면 돈의 흐름이 보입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다음 드라이브도 곧 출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탑승해 주시길 바랍니다.